송가인이 런던의 하이드 파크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행동은 그녀가 단지 탁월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으로 타인을 위해 행동할 줄 아는 인물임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날 송가인은 아무런 예정도 없이 하이드 파크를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도시의 번잡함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잠시 동안의 평화를 즐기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한 장면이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공원 한쪽에서는 몇 명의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고 있었는데 그중 한 아이만이 벤치에 홀로 앉아 다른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신체적인 제약으로 인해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송가인은 주저하지 않고 그 아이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아이와 조금 이야기를 나누며 그의 이름이 제이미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이미는 처음에는 다소 주눅이 들어 있었지만 송가인의 따뜻한 미소와 친근한 말투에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송가인은 제이미가 좋아하는 게임을 함께 하기로 했고 두 사람은 공원 안에서 간단한 게임을 즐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송가인의 행동은 제이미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던 많은 사람들에게도 따뜻함을 전달했습니다. 이 사건은 곧바로 소셜미디어를 통해 널리 퍼졌고 영국의 주요 뉴스 채널에서도 보도되었습니다. 비비씨 뉴스의 앵커 마이클 파크스는 이 특별한 순간을 직접 다루면서 송가인의 선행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런 행동은 진정한 슈퍼스타의 품격을 보여준다고 말하며 송가인의 진심 어린 배려와 사랑이 어떻게 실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에 대해서도 더욱 관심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송가인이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서 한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진 인물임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